수신기와 모니터를 연결하고 외부 전원 공급 장치와 연결합니다. 연결되어 있는 모니터를 Add Me Interface로 변환하면 모니터의 연결 모드에 돌입했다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. 그 후 송신기를 피씨에 연결하고 이십 초 정도 후 자동으로 페어링됩니다. 추가로 연결되는 송신기는 수동으로 연결해야 합니다. 수동으로 연결하는 방법은 수신기를 오 초 정도 길게 눌렀다 떼면 페어링 모드에 돌입하게 됩니다. 다음 송신기도 동일하게 오 초 정도 눌렀다가 떼면 스크린에 페어링 모드가 작동되었다고 표시됩니다. 그 후 이십 초 정도 뒤에 자동으로 연결됩니다. 연결되었으면 one click으로 모니터를 번갈아가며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송신기를 단독으로 사용할 경우입니다. 송신기와 모니터를 위와 같은 방법으로 연결하고 페어링 모드 기준 연결창의 왼쪽 상단에 있는 와이파이와 연결해줍니다. 그 다음 오른쪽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아이피를 검색해 사이트 내에 와이파이를 세팅하면 자동으로 연결합니다. 와이파이 세팅 후 아이폰에서는 화면 미러링에 들어가 연결하면 됩니다. 윈도우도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해 화면을 출력합니다. 같은 방식으로 맥북에서도 동일한 와이파이에 연결해 화면 미러링에 들어가 페어링합니다. 클릭할 시에 화면이 백팔십 도 회전합니다.